안녕하세요. 무서운 이야기입니다. 오늘은 엄청나게 무서운 이야기를 해드릴게요. 옛날에 한 아이가 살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그 아이는 가족이 없었습니다. 그래서 혼자 살았어야 하죠. 그래서 그 아이는 집을 떠나기로 했고 다른 가족을 찾아갔습니다. 그런데! 갑자기 무슨 사람이 나타나서 안녕 꼬마야, 네 이름은 뭐니? 이러면서 말하는 겁니다. 그리고 그때 그때 그 아이는 이름을 알려줬고 음, 계속 길을 떠났습니다. 그런데 갑자기 무슨 이상한 소리가 들렸습니다. 그래서 그냥 아니다 싶어 갔습니다. 갑자기 또 이런 소리가 났습니다. 그래서 아이는 무서워서 도망쳤고 그 소리는 아무도 모릅니다. 그리고 갑자기 아이가 사망했고 그 이유도 아무도 모릅니다.